영철님.
네.
나오실 수 있으세요?
아, 지금 가야 돼요?
어디가?
아이고, 배웅해줘.
잠깐 나도 같이 나가서 배웅 좀.
배웅이요?
아니요.
어?
배웅을 해줘.
아니,
감시하러 가는 거 아니야?
감시가 아니고, 아니 나 그냥 그렇게 나간, 아, 나 저쪽으로 나갈 거야.
아, 서로 나름 견제가 좀 있네요.
그러게. 견제가 심하네 여기 또.
어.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어.
잘 갔다 와.
음.
안녕.
잘하고 왔어요?
네, 엄청 웃겼어요.
엄청 웃겼어요?
아니, 노래를 너무 잘 불러가지고 광수님이.
네, 노래 불렀다면서요?
네.
잘 불렀다고?
거리에서 정수님이 한 번 더 불러달라고 하면 불러주나?
제가
오늘 텐션이 높으시더라고.
광수님.
응, 광수님. 아니, 바다가 바로 앞에 보였네.
여기도 좋다.
좋다, 여기.
자, 카페입니다.
이런 것도 수입, 수입 많이 해요. 스투키.
음.
아, 스투키. 난 저것도 저것도 죽었었는데.
저것도, 난초인데? 죽었다고?
네. 저, 네, 저 진짜 못 키워요, 잘.
죽었다고? 저거는 죽이기가 힘든.
그러니까요.
난 그 식물인데.
알려드릴게요, 관리법.
여기 좋다. 근데 바다 구경은 여기 와서 한 번도 안 했어요?
저 따로 왔었어요, 한 번.
아, 진짜?
네, 태안에 팔 기 때 촬영했던데 한 번 가봤어요.
혼자?
그냥, 예, 혼자서.
어, 진짜요?
그때 충남에 있을 때. 제가 졸업은 안 했는데요. 대학원을 다녔었거든요. 그때 제가 예술 강사 일을 했어요.
음.
그때 제가 섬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거든요.
섬학교?
네.
어디?
원산도라고 보령 쪽에 있어요.
어.
그래서 그때 배 타고 이제 그 학교 들어가서 일 년 동안 이제 음악 선생님 일을 했죠.
음.
섬마을 선생님.
완전 드라마 같아.
엄청 그 아무것도 안 해봤을 것 같은데 엄청 저는 처음 딱 봤을 때는 그냥 진짜 음악만 하시고 그냥, 그냥 공부만 하고 약간 온실 속 화초?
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화초 내가 키우겠어. <laughs> 이런 얘기 하나.
사실 미국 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음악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다른 직업을 해봐야 되나 해서 그때 항공사 쪽으로 해야겠다.
어,
이제 언어를 아니요, 지상직.
아, 어, 뭔가 어울려.
네, 그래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 대학원 때 학교 다니면서 그 지상직 항공사 그 승무원 학원 다녔어요. 홍, 홍대에 있는 거. 그래서 거기- 네, 홍대, 홍대.
어, 아, 그래서 홍콩에 있었구나. 아, 홍콩이 그 항공 쪽으로 유명하잖아.
홍대, 홍대.
홍콩 아, 안, 안 있었는데.
홍대, 홍대.
홍대.
뭐 홍, 홍대 홍대 있었다고?
홍대, 홍대 입구.
아, 홍대에 있었다고?
홍대 입구에 있는 지상직 학원을 다녔어요.
아, 홍대 입구에 있는 지상직 학원.
홍대 어딘지 아시죠?
아, 알죠.
신촌.
저, 저 신촌 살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홍콩이라고 하셨어요.
연대 출신인데.
홍콩 대학교라고 하는
아, 아, 홍대. 응.
그 왜냐면 유학을 자주 다니니까.
홍콩.
그리고 중국도 있었으니까.
공부를 많이 했다 그러니까 홍콩 University인 줄 알고. <laughs> 홍대, 홍대.
저렇게 못 알아듣는 것도 재밌네.
웃기네.
어, 아, 감사합니다.
응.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음.
가족끼리 엄청 끈끈해요?
저는 이제 외가 식구들이 엄청 챙기고 저희 아빠는 좀 내버려두는 타입이세요.
끈끈해?
음.
아, 좀 존중을 해주는 거지?
네, 존중해 주시, 음, 네, 맞아요.
그렇지. 서, 선택을 존중해준다.
제가 여기 나온다고 얘기했거든요.
오,
근데 그래? 그냥 저희 아빠 충청도 분이시니까.
어? 충청도요?
네.
충청도, 충청도.
얘기 안 했어요?
처음 들었어.
충청도예요. 저 충청도에서 태어났어요.
아, 진짜?
태어난 건, 음.
둘이 동향이네.
어, 중국도 맞고 충청도도 맞고.
고향 사람이네. <laughs>
<laughs> 충청남도. 우리는 충청남도 쪽.
어, 우리 북, 북도.
그쪽에서 태어났고 자라온 건 서울에서 자랐고.
아, 고향 사람이네.
응, 응.
아, 그럼 아버지 사투리 쓰겠네.
저희 아빠는 쓰세요.
아,
저는 근데 안 써요.
편해졌네.
<laughs> 저희 아빠 그래서 뭐 그래, 어, 그렇게 해. 약간 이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엄청 차분했구나.
음, 그런가?
아, 맞아, 맞아.
저희 아빠는 속마음 얘기를 잘 안 하세요. 속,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진짜.
영철도 그렇잖아. 영철도 그렇잖아.
충청도 남자.
어, 속마음을 얘기를 안 해. 끙끙 앓어.
근데 충청도 분들이 그런 분들 되게 많으세요.
저도 좀 그래요.
그래서 막 답답하고 아빠한테 아빠 근데 이건 어떻게 하면 돼요?
어.
이러면, 이러면 갑자기 대답을 안 하세요. 한 두세 번 물어봐야 대답을 하시고 막 가끔은 너무 답답해서 아빠 제가 말하고 있는데 왜 말씀을 안 하세요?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 어 그래 그래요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고
맞아, 맞아. 그럴 때가 있어.
슬로우.
그럴 때가 있어.
음,
막 속이 답답해가지고.
그럼 솔직한 편이에요? 아니면 조금,
저, 전 되게 솔직해요, 성격이.
아, 진짜?
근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아기 때부터 계속 서울에서 지냈으니까 이게, 이게 섞인 것 같아요.
음. 아, 섞인 것 같아.
어, 섞인 것 같아요. <laughs> 나 몰랐어, 진짜.
아, 뭔가 동지감이 들어.
진짜 몰랐어요.
어, 갑자기, 갑자기 친근해지는 느낌이야.
<laughs>
친근해졌대.
충청도 사람들 좋아요.
좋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제 도시라서 좋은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저는 통계가 대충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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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느 정도 이렇게 딱 그 비율이 있단 말이야.
음,
근데 보통 충청도 분들이 문제가 거의 없어.
그렇구나.
음.
조금 아쉬워도, 어, 조금 아쉬워도 전화를 만약에 와- 오면은 아니, 물건이 조금 아쉬, 조금 아쉽네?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음, 성, 음. 어, 어, 맞아. 맞아, 그렇게.
<laughs> 맞아.
이러고 말아.
아니,
맞아.
아!
저 김사, 어,
아, 내 친구가 딱 저런다니까. 내 제일 친한 친구가.
아!
저기, 어, 아, 이거 이래도 되나 모르겠는데, 뭘.
근데 바꿔달란 얘기는 안 하고. 음,
그냥 야. 이러지.
알겠어.
신기하네.
약간 그러니까 얘기를 해보면 해볼수록 뭔가
구수해요?
어, 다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음,
오히려 뭔가 그 전에는 좀 뭔가 다가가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훨씬 뭔가 더 편해진 느낌?
음, 음.
이해가 가는가 보다.
그 충청도 알고 나서부터가 이제 그러니까 충청도 때문은 아니지만 서로 뭔가 아, 정숙님 이러다가 갑자기 뭐요?
왔어요?
약간 이렇게 하니까 <laughs> 그때부터 갑자기 친숙해져서 그게 저한테는 터닝 포인트가 됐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고 가장 설렜던 순간이에요.
음.
말 편하게 할까요?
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너는 근데 진짜 친구 같아.
어?
아,
친구 같아?
동생 같지가 않고. 응.
아.
진짜 전혀
어.
아,
동생 같은 느낌이 없어.
아, 약간 나이대가 비슷하게 느껴진다.
아, 어, 어, 어.
아니 근데
음,
칭찬이야, 완전 칭찬이에요, 저건.
아까도 그렇지만 모든 여성 출연자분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
음. 그니까 그런 너무 상남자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전혀 동생 같지가 않고 그냥
아, 뜨거워.
문 열어줘야 됩니까?
아니?
그냥 타시죠 그냥.
<laughs>
그 충청도 지금 <laughs> 출신인 거 알고 나서 저 남자가 완전히 지금 텐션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텐션이 아예 바뀌었어요.
예. 그래.
광수님 문도 열어주고 매너 매너 장난.
아 진짜? 아 진짜? 아 광수 형 열, 열심히 했네.
아이고, 어떡해. 어?
광수 형 아주 노래도 부르고.
우리 아빠는 산남자, 흙남자야.
음. 아
산을 좋아하고 나무를 좋아하고 흙을 좋아해.
저것도 저 남자가 좋아하는 말입니다.
나네?
딱 맞네.
<laughs> 그래서 그 나무 있잖아.
어.
엄청 큰 거.
어.
그것도 막, 막 다 심으시고 엄청 큰 나무.
막 심으셔?
어, <laughs> 그걸 막 물
엄청 끝나고?
눈에 지금 이제 생기가 도네.
이렇게 주고.
장난도 막 쳐.
음.
아 근데 나는 좀 처음에 조심스러웠던 게 뭐냐면은 서울 깍쟁이인 줄 알았지
어.
음.
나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니까 뭔가 나랑 나한테 맞지 않는 그런 옷을 입었던 거지 나는 오히려.
서울 깍쟁이. 아, 음,
이 서울 깍쟁이가 참 이게 오해가 좀 있어요. 그죠?
음, 있죠, 있죠, 있죠.
서울 깍쟁이.
어.
어. 예를 들면은 부산 친구들은 야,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이러면 같이 가주거든요. 근데 여, 예, 연습생 때 친구한테 어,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이렇게 했는데 어, 다녀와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아, 다르구나.
아.
이게 뭔가
아, 정이 이제 지방을 좀 깊잖아요.
음, 같이 가주고.
깊잖아. 웬만하면 그냥 다 같이 공동체.
어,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제일 처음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저희 누구보다 깍쟁이죠.
맞아요.
예.
맞아요.
저밖에 안 챙겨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야 오래 가요.
근데 이게 나의 뭔가 장난기도 많고 뭔가 좀 더 이렇게 속 시원한 모습인데, 근데 차라리 누나가 충청도
음, 음.
누나 하지 말라니까 누나라고 그러네.
사람인 거 알고 뭔가.
음.
근데 누나 좋지 않아요?
난 너라고 해줬으면 좋겠어.
좀 이제 친근감이 생긴 걸 알았으면은 훨씬 더 재밌었을 텐데.
음, 음, 음,
누나는 그러면은 이제 데이트나 뭔가 이제 연애 같은 걸 할 때
아이, 누나 그만해.
음.
남자가 리드를 하는 거를 좀 뭔가 더 선호하는 편이야? 아니면은 누나가 리드를 하는 편이야? 아니 뭐 오늘 같이?
난 같이. 어, 내가 뭐 먹으러 가자 할 때도 있고 상대방이 그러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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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서로 뭔가 어느 정도. 나도 거의 그래. 항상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그러니까 나는 좀 제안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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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좀, 좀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긴 해. 내 개인적으로.
아, 신났어 지금 영철 씨.
음, 음, 음.
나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그 한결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내 이상형이야.
근데 너는 여자의 그런 겉모습 이런 거 안 본다고 했지?
안 봐, 나는. 절대 안 봐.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건 있어. 이렇게 대화가 통해야 돼.
아,
그러니까
어.
통하는 거야?
나는 지금 솔직히 어, 아, 어제나 아까보다도 훨씬 더 편한 게 누나가 더 편한, 아니 정숙님이 더 편한 게 편한 게 아, 그러니까 아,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나니까 뭐 이제 얘기할 때도 더 뭔가 더 진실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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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누나라고 하셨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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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누나 이렇게 하는데, 아, 이래서 되게 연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어, 조, 좋았구나.
아, 좋았어?
그래, 좋, 좋다니까 누나라고 하는 거.
음, 하긴 했죠.
아, 저분이 연하는 싫다고 그랬어요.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아, 이게 참, 왜냐면 저는 저한테 누나라고 하는 남자분한테 그게 호감이 딱 가지는 않아요.
자, 봐봐.
그래, 그래.
저렇게 뱉, 뱉었었잖아.
상황에 이렇게 되니까 또 이렇게 누나 이렇게 하는 게 또 매력이 있긴 있더라고요.
있다니까.
음.
음.
영철님은 약간 심쿵 포인트가 있었어요.
매일 새로운 ENA.